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일단은 이거 데코덴을 소개할 텐데요. 먼저 데코덴 제가 오늘 만들었는데 좀 초보라서 못 만들었죠. 이게 좀 갈라졌는데 지금 자연스럽게 만들려고 합니다. 꾹꾹 눌러야 돼요. 이거는 좀 굳은 거에다가 해가지고 꾹꾹 눌러주고요. 이걸 자연스럽게 하려 했는데 잘 안 돼가지고 네. 이렇게 했고요. 일단은 이거 만든 건 이거예요. 죄송합니다. 제 동생 장난감 때문에 이걸로 만들었는데 이렇게 하나씩 썼어요. 그리고 여기 있는 거 이렇게 썼고, 이거는 이제 그릇, 이것도 그릇, 이거는 뚜껑이고요. 이렇게 색깔로 만들었는데요. 이거는 흰색이랑 그리고 핑크색 이렇게. 따로 데코덴 만드는 게 있죠. 근데 저는 엄마가 잘 안 사주셔가지고 그냥 이걸로 만들어 봤어요. 초보자라서 못했지만 아직 흰색은 안 굳었어요. 이렇게 만져져가지고 이렇게 묻어요. 좀. 그리고 마시멜로니까 꾹꾹 눌러줄게요. 이렇게 했고요. 오늘 제 친구 생일이라서 이제 이렇게 제 친구 선물 사면서 엄마가 이걸 사가지고 이걸로 오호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. 약간 이렇게 좀 끈적끈적한 거, 그거 목공풀처럼 좀 돼가지고 그래서 될 것 같거든요. 일단은 이렇게 여러분들도 막 이런 거 그냥 이걸로 그냥 미니어처인데 원래는 그냥 데코덴 여기 읽고선 데코덴을 만들었어요. 앨리스 여기에 이렇게 써있어요. 앨리스 데코 시리즈라고 이렇게 써있는데요. 초점이 잘 안 맞네요. 일단 근데 이게 딱 잡았을 때 이렇게 근데 딱 편하네요. 지금 딱 편안해가지고 이걸 뿌려줄게요. 죄송합니다. 초점이 잘 안 맞네요. 이거는 안 되고요. 그럼 다음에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